안녕하세요. 원재훈 회계사입니다. 저희 개정세법 관련해서 이제 2022년부터 적용되는 개정세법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국세기본법하고 법인세법하고 상증세법 요쪽 내용을 다룰 거고요. 이 개정세법 실제 내용은 요것보다는 조금 더 많은데요. 제가 다루는 국세기본법하고 법인세법, 상증세법 중에서 주로 수험과 관련된 거, 회계사 시험이나 세무사 시험과 관련된 수험 내용을 집중적으로 제가 업로드했고 그 내용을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개정세법 특징 중에 하나는 개정세법 내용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정치 권력이 변경될 때 개정세법 내용이 많은데 이제 올해 정치적 시기도 그렇고 해서 그렇게 개정세법 내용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수험 공부하시는 분들은 좀 다행이라고 여겨지고, 아마 내년에는 이제 소득세법 분야의 금융투자 소득 관련된 내용도 이제 실제 시행되는 시기고, 내년부터는 개정세법 내용이 굉장히 많을 거니까 올해 이제 적은 해 아무래도 공부하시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선 국세기본법 내용부터 가보겠습니다. 제목을 보면 유류분 청구한 공동상속제에 대한 납세의무 범위 개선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내용이 뭐냐면 우선 납세의무 승계와 관련된 내용이에요. 이제 납세의무 승계는 뭐냐면 피상속인이 양도소득세 등을 납부하지 않고 사망했을 때 상속인 등이 납세의무를 승계하게 돼 있어요. 즉 상속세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피상속인의 소득세 등에 대한 납세 의무를 말하고 있어요. 그 납세 의무를 상속인들이 승계하고 그들은 공동으로 연대 납세 의무를 지게 돼 있고, 이때 각자 부담분이 있습니다. 우리 일반적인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민법에 따른 상속분의 비율로 승계액을 산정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리고 작년까지는 예외적인 경우 상속인 안에 다음의 자가 포함되면 수유자, 즉 상속인은 아닌데 상속재산을 받은 자를 얘기해요. 상속 포기자도 민법상 상속인은 아닌데 이제 보험금 등을 승계한 자를 말해요. 보험금의 수익자로서 상속을 회피하면서 납세의무 승계를 회피하면서 보험금 등을 수령한 자, 이런 자들도 우리 납세 의무를 승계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들이 이제 연대 납세 의무를 지게 돼 있어요. 근데 올해 개정된 내용은 뭐냐면 이 상속인들 중에서 유류분 청구하는 자들이 있어요. 상속을 못 받았는데 이제 망인께서 유언을 하면서 어떤 특정한 자, 상속인 중에 너는 배제하고 특정 상속인들에게만 상속을 한 경우죠. 그래서 이제 자신의 법정 상속분을 침해당했다는 이유로 유류분 청구 소송을 해서 나중에 이 상속재산을 받게 된 자가 있어요.
그런 자들도 이제 납세 의무 승계를 해야 되느냐 이런 쟁점이 있었는데, 이에 대해서 우리 세법에서 새로 신설한 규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한 유류분을 청구한 자들도 납세 의무를 승계하게 되어 있다라고 법을 새로 확인해 준 규정이 되고요. 그래서 그런 상속 재산을 취득한 자들은 여기 산정 방식은 동일해요. 각자 총 상속 재산 중에서 받은 비율, 상속 재산의 비율대로 안분해서 상속을 승계한다는 거예요. 납세 의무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양도소득세 납세 의무액이 1억 원이다. 그러면 민법에 따라서 상속인이 50% 50% A와 B가 승계했다 라고 하면 5천만 5천만 원씩 이렇게 승계하는 건데, 뭐 이런 자들이 포함되어 있으면 각자 분담 비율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비율대로 승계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제 송달의 방법이 여러 개가 있어요. 우편 송달도 있고 교부 송달도 있을 것이고 전자 송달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가 전자 송달인데, 전자 송달을 했을 때는 이게 전자 송달을 신청한 자들이 이제 까먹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들이 송달을 받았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송달이 돼서 이게 나중에 과세관청과 이제 마찰이 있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서 나는 철회했다 아니다 이런 문제점이 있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납세자는 자기도 모르게 아, 나 이거 내가 전자송달을 신청했던가 뭐 이렇게 까먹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법은 일정 사유가 있으면 이 전자송달을 신청한 것을 철회하는 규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납세자가 2회 연속 전자송달 서류를 기한까지 열람하지 않으면 철회한 것으로 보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열람했는지 안 했는지가 불분명한 상태에서 납세 의무자가 이 세액을 납부했으면 이거 열람했다고 의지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리 법은 보면 개정된 내용은 전자송달된 납부 고지서의 납부 기한까지 국세를 전액 납부한 경우는 이 열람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철회한 것을 의지하지 않겠다라고 법이 확인해 준 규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내용은 뭐냐면 우리 국세 부과 제척 기간이 있죠. 이 국세 부과 제척 기간이라는 건 이제 과소신고했을 땐 뭐 5년, 무신고했을 땐 7년, 사기 그 밖에 부정한 행위가 있으면 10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떤 소송 등을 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양도소득세, 뭐 종합소득세 부과처분에 있어서 납세자가 불복을 했어요. 이제 불복을 하고 나서 소송에 대한 확인 판결이 이루어지고 나서 과세관청이 아 이거 억울하다 해서 다시 제척기간을 연장해서 부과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자소득으로 부과처분했는데 이제 법원에서 혹은 조세심판원에서 이거 이자소득 아니라 사업소득이다 이렇게 해서 확정 판결이 나면 당초 처분을 취소해요. 취소하고 나서 한참 지났죠. 그럼 제척기간이 도과한 상태라도 그 판결문이 나온 날로부터 1년 이내 부과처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쟁점이 됐던 게 이게 세목이 변경되는 경우도 그렇게 부과 처분할 수 있는 판결의 종류에 해당하느냐, 이게 쟁점이 됐었는데 요번에 이제 기존의 대법원 판례를 깨고 세목이 변경되는 경우에도 우리 과세표준 세액도 포함해서 부과제척 기간을 연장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양도소득세인데 법인세로 전환됐다. 그런 판결들도 우리 부과제척 기간을 연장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과세관청이 양도소득세를 부과처분을 했는데 아 이거 양도세가 아니라 토지 등 양도소득세다, 법인세다 이렇게 판결이 나면 법인세 부과처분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당초 제척기간을 연장하는 사유를 추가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처럼 제척기간 연장 사유를 우리 법이 계속 연장하고 있는 트렌드가 있습니다. 그와 함께 이제 이런 문제가 있어요. 횡령, 뇌물 뭐 이런 걸 받을 게 있겠죠. 특히 이제 횡령은 아니지만 뇌물, 알선수재, 배임수재로 인한 소득이 있어요. 그러면 그게 나중에 한참 있다 밝혀진 거예요. 그러면 무신고했다 하더라도 제척기간이 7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뇌물을 수령했다는 사실이 한참 후에 밝혀진 후에 법원에서 이걸 확인했다고 하더라도 과세관청 이거 부과할 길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법원에서 이제 법이 바뀌어서 형사 판결이 확정되면 그 형사 판결 확정일부터 1년간 부과할 수 있도록 제척 기간을 연장했어요. 참고로 이렇게 형사 판결이 확정이 되면 몰수나 추징이 있어요. 그럼 몰수나 추징이 되면 이게 부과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경제적으로 담세력을 상실했기 때문이에요. 그럼 실질적으로 이 규정이 적용되려면 형사 판결은 있지만 몰수나 추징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를 얘기해요. 특히 추징이 이루어지지 못한 상태에서는 과세관청이 연장된 부과제척 기간을 근거로 일단 세금을 부과할 수 있도록 조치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이제 금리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물론 요즘에 다시 올라간다고 하지만 이 가산세, 특히 납부지연 가산세의 금리가 굉장히 높다라는 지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시중금리가 뭐 정기예금금리가 2% 3%인데 아무리 이제 가산세가 법적 제재, 행정상의 제재라고 하지만 이게 1로 계산했을 때 10만 분의 25는 너무 크지 않느냐. 연리 계산하면 한 10.95% 정도 됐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좀 낮추고 또 우리가 일할 계산할 때 최소 금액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고지서 세목별로 그리고 과세 기간별로 100만 원 기준으로 그 넘으면 일할 계산해서 납부지연 가산세를 부과하지 않는데 그 기준 금액도 좀 상향하자. 이렇게 해서 기준 금액 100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이 얘기가 뭐냐면 그래서 부가세 2020년 1기 부가세가 고지한 금액이 80만 원이다, 아니 120만 원이다 라고 하면 종전에는 120만 원에 대해서 일할 계산해서 납부 지연 가산세를 부과했지만 이제는 부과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 기준 금액이 150만 원으로 상향됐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납부 지연 가산세율도 1 10만 분의 25에서 1 10만 분의 22로 개정이 되었습니다. 자, 다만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고지서가 나오면 고지서상에 납부 기한이 있어요. 그 기한까지 납부하지 않으면 무조건 3%를 일시 부과합니다. 그 부과분은 기준금액이 상관이 없어요. 그 부과분에 대해서는 그대로 연장이 그대로 적용이 된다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무조사 연기 중단에 관한 근거 마련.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세무조사가 이제 나오면 과세관청은 15일 전에 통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15일 전에 통지가 되면 납세자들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화재 등 재해로 사업상 심각한 어려움이 있거나 아니면 질병 등으로 세무조사가 곤란하거나 뭐 권하는 기간에 장부가 압수되거나 뭐 장기 출장 중이다 이러면 세무조사를 연장 신청할 수 있어요. 과세관청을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데 종전에는 거기까지만 규정이 있었어요. 한번 연장 신청해주면 기다려야 됐었거든요. 그런데 연기 사유가 중간에 소멸되었거나 아니면 세무조사 연기 기간 중이라도 조세채권 확보 등 긴급한 사유가 있으면 그 연기를 중단하고 다시 조사할 수 있어요. 이때 보통 일반적인 세무조사의 경우는 15일 전에 세무조사 통지를 하잖아요. 그러면 재개를 할 때도 통지를 해야 되느냐? 이번 법은 통지하라 이러는 거죠. 다만 15일까지는 필요 없고 5일 전에 조사 개시에 대한 사전 통지를 해달라, 이렇게 법이 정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곱 번째, 이제 조세 심판원과 관련된 내용인데, 이제 국세에 대한 불복이 있으면 심사 청구를 할 수도 있고 심판 청구를 할 수도 있어요. 국세청에 심사 청구할 수 있고 조세심판원에 심판 청구할 수 있어요. 이제 국세청에 심사 청구하면 국세심사위원회에서 심의하고 의결하게 돼 있고, 조세심판원에 심판 청구하면 조세심사위원회에서, 여기 심판관 회의에서, 조세심판관 회의에서 의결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관세나 지방세 분야에 있어서는 이제 인용률이 좀 낮다라는 지적도 있었고, 거의 전문위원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있어서 상임 조세심판관과 비상임 조세심판관이 있는데, 비상임 조세심판관을 좀 충원하자, 이런 법률을 개정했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조세심판원에서는 심판원장이 의결하는 게 아니라 조세심판원장이 아닌 조세심판 회의에서 결의를 하게 돼 있는데, 이 심판관 회의에서 결의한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하면 조세 심판원장이 재심을 요구할 수 있어요. 이 재심을 요구할 수 있는 사유를 좀 추가했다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게 조세 심판원에서 납세자 편을 들어주면 이게 재결정에서 결의하고 나면 끝이에요. 법원으로 넘어가지 않고 부과 취소되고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납세자에게만 지나치게 유리한 규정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심판관 회의에서 결의한 내용에 따라서 이게 부과가 끝나기 때문에 우리 재심을 할 수 있는 사유를 계속 추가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내용 중에 하나가 같은 법령 사실관계에 대해서 기존의 심판 청구나 어떤 결정 내 대법원 판례 그런 것과 다른 결정을 내렸다라고 하면 재심을 요구할 수 있도록 우리 사유를 추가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덟 번째, 우리 세무조사할 때는 원칙이 통합조사 원칙이에요. 그래서 사업과 관련된 세금은 다 한꺼번에 조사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일부 항목만 조사할 수도 있어요. 그걸 부분조사라고 해요. 그 부분조사 사유를 좀 추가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국제조세 쪽의 분야에서 보면은 일부 비과세 면제 신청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그럼 비과세 면제 신청에 대해서 법인세나 소득세 분야에서 비과세 면제 신청을 했어요. 그러면 그 부분만 조사를 했는데 나중에 또 조사를 하고 싶은데 그분 조사했다고 중복조사 이런 이슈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만 확인이 필요하면은 부분 조사를 할 수 있도록 해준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재조사 금지에 대한 이슈가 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길을 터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아홉 번째, 이제 은닉재산 포상금 제도를 좀 개선을 했어요. 이게 국세에 관한 중요한 자료를 제공하면 세파라치라고 하죠. 이제 이런 경우에 포상금을 지급하는데, 이제 탈세 제보를 한 경우에 포상금 제도가 있고 은닉재산을 신고했을 때 포상금을 주는 제도가 있어요. 이제 탈세 제보를 하면 최대 40억까지, 은닉재산을 신고하면 최대 20억까지 포상금을 지급했었는데 지금 올해 법은 30억으로 상향 조정을 했어요. 당초에는 조금 더 주려고 했는데 다른 포상금 제도와의 형평을 고려해서 30억으로 지금 최대 제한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타인의 명의로 사업을 하는 경우를 명의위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타인의 명의로 사업을 하거나 뭐 계좌를 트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하면 사업을 경영하는 자를 신고한 경우에는 포상금을 지급하는데, 종전에는 신고 건별로 100만 원씩 지급하다가 올해부터는 건별로 200만 원씩 지급하는 것으로 상향 조정하였습니다.
자, 11번째 내용은 뭐냐면 이게 탈세 제보나 은닉재산 신고 포상금의 지급 요건이나 절차 등에 대한 보완 절차가 있어요. 그리고 뭐 신고 내용에 대한 보완 절차인데요. 이건 수험과는 거리가 좀 멉니다. 그래서 한번 참고하시면 될 거고요. 12번도 역시 가공이나 허위 세금 계산서 발행에 대한 제재 이런 것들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단 공개 대상이 있는데 그 명단 공개 대상을 확대했다는 얘기고, 이거 역시 수험과는 좀 거리가 있는 내용입니다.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3번째 역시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자 등 위반자에 대해서 명단 공개를 하고 있는데 그와 관련된 뭐 법령 개정 사항인데 이 역시 수험과는 거리가 먼 내용입니다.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면 돼요. 이 밖에도 이제 수험과 거리가 먼 내용들은 제가 많이 삭제를 해놨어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13번. 그래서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 등 위반자 명단 공개 범위 확대인데요. 뭐 확대랑 이제 제외 사유 추가인데 이것도 수험과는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이제 국세기본법에 있는 내용 중에서는 마지막 사항인데 수험과 거리가 멀기 때문에 여러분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국세기본법 내용 중에선 중요한 사항은 제척기간과 포상금 관련된 내용, 그리고 뭐 상속에 있어서 연대납세무 이제 범위에 있어서 조금 승계, 연대납세, 승계 관련된 내용 정도 좀 잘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세기본법 내용은 이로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